EBS 초급 인도네시아어.
사용하던 뭐 신용카드라든가 체크카드라든가 통장 같은 것들을 우리가 분실했을 때 은행에 이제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직접 가서 신고를 해야 되죠.
음. 네. 네.
그럼 가서 제 체크카드를 분실했어요 라고 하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김 선생님 먼저 발음해 주세요.
Saya kehilangan kartu debit saya.
Saya는 나라는 단어죠. 그 다음에 이제 kehilangan이라는 요 단어는 잃어버리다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돼요. 물론 분실하다라는 뜻으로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kehilangan 뒤에다가 분실한 물건을 쓰시면 되는데 요 문장에서는 지금 kartu debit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됐어요. 자, kartu debit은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체크카드를 인도네시아어로는 kartu debit이라고 하니까 Saya kehilangan kartu debit이라고 하시면 체크카드를 잃어버렸어요 또는 분실했어요 라는 표현이 될 거고요. 이제 누구의 체크카드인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kartu debit 뒤에다가 saya라는 단어를 한 번 더 쓴 거죠. 그래서 앞에 쓰인 saya는 주어로 나는이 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맨 끝에 나오는 saya는 kartu debit을 수식하는 나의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 거죠. 우리가 이 생활을 하다가 보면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물건을 잃어버렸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할 텐데, 뭐 kartu debit뿐만이 아니라 뭐 지갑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겠죠.
네.
자, 그러면 나 지갑을 잃어버렸어요라고 이야기를 하면 인도네시아어로는 뭐라고 할까요?
네. Saya kehilangan dompet saya.
그쵸. Dompet이 지갑이기 때문에 saya kehilangan dompet saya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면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라는 표현이 될 거고요.
네.
핸드폰도 가끔 잊어버리죠.
네, 그렇죠. Saya kehilangan HP saya.
예, 핸드폰은 HP라고 하시면 되기 때문에 saya kehilangan HP saya라고 얘기하시면 나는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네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체크카드를 잃어버렸어요 라는 문장 다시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들도 따라서 해보도록 하세요.
Saya kehilangan kartu debit saya.
제 체크카드를 분실했어요. Apa kabar?
မင်္ဂလာပါ။
인도네시아어, 미얀마어, 캄보디아어, 태국어, 베트남어 5개의 동남아 언어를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여기는 EBS 라디오입니다. 일요일 오전 5시부터 7시 반까지 ebsfm 반디 그리고 오디오 어학당에서 만나요.
ជួបគ្នាពេលក្រោយ
Hẹn gặp lại.
สวัสดี ค่ะ
สวัสดีค่ ะ